네, 공법 체계도 이론 강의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번 파트는 정비법의 여덟 번째 주제인 관리처분계획의 인가고시 파트입니다. 자, 이 부분은 실제 시험 문제에서 좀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좀 내용들을 잘 정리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핵심적인 쟁점들을 잘 찾으셔야 돼요. 자, 먼저 간단하게 우리 절차를 좀 보면, 이게 우리 앞에 절차가 사업시행계획을 만들어서 인가를 받았습니다. 네, 사업시행계획 설계도와 자금계획을 포함해서 사업시행계획에 인가고시가 있으면 사업시행 인가고시일로부터 백이십 일 안에 분양 공고를 하고 분양 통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이 조합이 조합원들한테 특정한 내용을 통지합니다. 그럼 통지 안에 분양신청 기간이 써 있어요. 분양신청 기간은 통지한 날로부터 삼십 일 이상 육십 일 이내에서 정한다. 자, 백이십 일이 사업시행 인가고시로부터 백이십 일 안에 조합이 조합원들 통지하고, 통지가 있은 날로부터 삼십 일 이상 육십 일 이내에서 분양신청 기간을 정해, 정해줍니다. 그럼 이제 조합원 중에서 분양받고 싶은 사람들은 원하는 평수 같은 것들을 적고 추가 부담금을 내겠다라는 그런 동의 의사를 요 기간 안에 분양신청서에다가 적어서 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분양신청을 마감하고 분양신청한 사람들 명단을 가지고 관리처분 계획을 만들어서 인가받는다. 관리처분 계획은 조합원들한테 몇 평대 아파트를 배정할 거냐 이거를 정하는 거고, 추가 분담금을 정하는 것입니다. 몇 평대 아파트를 분양할 거냐, 그리고 추가 분담금을 얼마로 확정해서 이제 관청한테 인가받고 확정을 합니다. 물론 추가 분담금은 공사 중간에 바뀌는 경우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추가 분담금이 기본적으로 정해지는 겁니다. 관리처분계획 인가 나오면 조합원들이 분양받을 평수 확정되면 그 이후에 동호수첨 같은 거 하고 철거해서 공사 들어갑니다. 그리고 공사 끝나면 준공인가라는 걸 받고 공사 완료 고시, 시장군수 등한테 준공인가 받고 공사 완료 고시한 다음에 새 아파트 쪽으로 소유권을 이전해 준다. 소유권 이전 고시일 다음날 효력 발생. 자, 그래서 일단은 여기 관리처분 계획은 추가 부담금을 정하고 분양 평수를 정하는 거고요. 관리처분 계획 나오고 나서 인가 나오면 철거해서 공사하고, 공사 끝나면 준공인가를 받고 공사 완료 고시, 아파트가 잘 완공됐는지, 그 다음에 소유권 이전 고시하고 다음 날부터 조합원들이 아파트를 취득하고 금전적인 차이를 청산하는 겁니다. 자, 이런 순서로 한번 쭉 보시면서, 자, 일단 여기 기간을 좀 봐야 되는데요. 자, 먼저 첫 번째 주제가 분양공고, 분양통지하고 분양신청을 받는다. 자, 분양공고 일간신문에 공고하고 분양통지. 자, 편지를 자, 여기 보시면 사업시행 인가 고시로부터 백이십 일 안에 법정된 내용을 통지하고, 이게 통지하는 날짜입니다. 통지자가 좀 빠졌네요. 통지하고 일간신문에 공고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백이십 일 안에 분양 통지하고 일간신문에 공고까지 합니다. 여기 통지자를 넣어서 해석하십시오.
자, 그러면 백이십 일 안에 어떤 내용을 통지하는 거냐 그걸 좀 봐야 되는데, 여기 분양신청 기간 통지해주고 종전 토지 건물의 사업시행 인가 신점의 가격을 통지하는 겁니다. 또 추가 분담금 개략적으로 얼마 낸다. 자, 우리 조합원 조합원들한테 백이십 일 안에 통지를 하죠. 자, 뭘 통지합니까? 법정된 내용을. 자, 법정된 내용은 종전 토지 건물의 가격, 네, 추가 분담금 얼마 낼 거냐, 분양신청 기간 같은 것들을 적어서 통지하고, 그리고 또 백이십 일 안에 일간신문에 공고도 해야 됩니다. 자, 분양신청 기간이 언제부터 언제까지다, 분양신청 자격이 뭐냐, 어떤 사람들이 분양신청할 수 있는 거냐, 분양신청 방법, 권리신고 방법, 이런 것들을 이제 일간신문에 공고하는데, 우리 시험 문제에서 뭐가 나왔냐면 조금 어려운 게 나왔었어요. 자, 일간신문에 공고할 때는 요 가격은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종전 토지 건물의 가격이 얼만큼으로 평가났다는 요 가격, 추가 분담 같은 돈 문제는 그 조합원들한테 개별 통지할 때 집어넣은 내용이고, 일간신문에 공고할 때는 요 가격은 들어가시면 안 돼요. 분양신청 기간, 분양신청 장소, 분양대상 대지 건물의 내역, 몇 평대 아파트를 받을 거냐 이런 거, 분양신청 자격, 권리신고 방법은 일간신문에 공고하는 건데, 여기 통지할 때는 요 가격 같은 걸 통지하게 돼 있고, 일간신문에 공고하는 거는 다른 데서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가격은 공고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여기 일간신문에 공고하는 내용 노란색 부분하고 요 분홍색 부분들은 잘 구별을 해서 보셔야 됩니다. 일간신문에 공고할 때는 종전 토지 건물의 가격이나 추가 분담금은 공고 내용이 포함시키면 안 됩니다. 다른 사람이 보기 때문에. 근데 이제 개별 통지할 때는 그 가격이 얼마큼으로 평가 나왔다, 종전 토지 건물의 가격, 추가 부담금 얼마큼 예상된다, 이런 것들을 예, 통지하도록 되어 있죠. 개별 통지, 분양신청 기간 같은 것들을 개별 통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거 시험 문제가 백이십 일 안에 통지하고 일간신문에 공고한다. 자, 그 다음에 자, 분양 통지가 딱 가면 자, 삼십 일 이상 육십 일 이내 분양 통지한 날짜로부터 삼십 일 이상 육십 일 이내에서 분양신청 기간을 정하고, 예, 조합원들은 그 분양신청 기간 안에 분양신청을 합니다. 분양신청 기간은 짧게 정하면 삼십 일, 길게 정하면 육십 일로 정할 수 있다는 거죠. 뭐 연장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분양신청을 분양신청 기간 동안 안 하면 관리처분계획 인가할 다음 날부터 구십 일 안에 현금 보상에 대한 협의를 합니다. 예, 손실보상 협의하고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는 구십 일이 되는 날 다음 날부터 육십 일 정도 기간 안에 재개발 사업은 수용 재결 신청, 재건축 사업은 구십 일이 된 날까지 협의가 안 되면 육십 일 안에 매도 청구 소송을 제기해서 여기 현금 청산 두 번째 들어가시는 거예요. 우리 앞에 강의에서 현금 청산 두 번 있다고 배웠는데 두 번째로 현금 청산이 들어가는 겁니다. 자, 우리 요 내용은 그림 한번 보십시오.
사업시행 인가고시가 있으면 백이십 일째 되는 날까지 분양 공고하고 분양 통지합니다. 그래서 백이십 일째 되는 날을 제가 사월 일일로 가정을 한 겁니다. 그럼 사월 일일부터 삼십 일 이상 육십 일 이내, 예, 여기서부터 삼십 일 이상이면 사월 삼십 일까지, 사월 일일부터 육십 일을 주면 오월 삼십 일까지. 그래서 요 사이에서 분양신청 기간을 삼십 일 이상으로 줄 수도 있고 육십 일 줄 수도 있고 중간에 사십 일을 줘도 됩니다. 그래서 분양신청 기간은 짧게 주면 통지한 날로부터 삼십 일, 길게 주면 통지한 날로부터 육십 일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분양신청 기간을 가장 길게 주면 사월 일일부터 오월 삼십 일까지죠. 요 날짜까지 분양신청 기간이 육십 일이 들어갑니다. 그럼 여기까지 분양신청을 하는 사람은 관리처분계획으로 들어가서 아파트 분양을 받는 거고, 분양신청 안 한 사람, 분양신청 안 한 사람은 분양신청한 사람이 관리처분계획이라는 걸 만들어서 인가를 신청하면 인가받은 날 다음 날로부터 구십 일 안에 가격 협의한다. 그래서 분양신청 안 한 사람은 분양신청한 사람들의 명단이 올라가서 관리처분계획 인가를 받고 나서 또 다음 날로부터 구십 일 안에 가격 협의해보고 구십 일 안에 가격 협의가 안 되면 이 재개발 사업은 육십 일 안에 수용 재결, 강제 수용 절차, 재건축 사업은 매도 청구 소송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날짜를 잘 보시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처음에 백이십 일 안에 분양 통지한다. 그리고 분양 통지가 있은 날로부터 삼십 일 이상 육십 일 이내 이 사이에서 분양 신청 기간이 정해진다. 분양 신청 기간을 뭐 육십 일 정도 줬다고 치고 육십 일까지 분양 신청을 안 하면 현금 청산이 들어가고 분양 신청한 사람은 관리처분 계획으로 들어가서 아파트 분양을 받습니다. 자, 분양 신청 안 한 사람은 관리처분 계획 인가일까지 기다렸다가 그 다음 날로부터 구십 일 안에 가격 협의해보고 재개발 사업이든 재건축 사업이든 가격을 얼마큼에 사겠냐, 조합이 이제 분양 신청 안 한 사람하고 가격 협의해보고 그 가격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는 구십 일이 되는 날 다음 날로부터 육십 일 안에 재개발 사업은 강제 수용 절차, 재건축 사업은 매도 청구 소송을 가서 이 재-, 재판을 진행해가지고 이제 조합이 승소하면 그 해당되는 금액으로 이 분양신청 안 한 사람 재산을 이제 회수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날짜를 한번 쭉 보시면서 한번 관련 내용들을 좀 보시고요. 자, 그리고 자, 관리처분 계획의 작성으로 갑니다. 자, 이제 분양 신청한 사람들은 자, 사업 시행자 조합은 분양 신청 기간이 종료가 되면 분양 신청한 사람들 명단이 쭉 나옵니다. 조합원 중에서 분양 신청한 사람들 명단을 가지고 관리처분 계획을 만들어서 누구누구 조합원한테 몇 평대 아파트를 준다. 또 추가 부담금 얼마큼 금액으로 가겠다. 이렇게 관리처분 계획을 만들어서 시장군수 등한테 제출하고 인가를 받아야 됩니다. 변경, 중지, 폐지할 때도 인가를 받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거는 책에도 빠졌지만 추가적으로 좀 보세요.
자, 이게 경미한 변경사항은 변경인가 안 받고 신고하는 사항이 있는데, 자, 계산 착오나 오기에 따른 단순 정정 이런 거는 변경 신고하면 된다. 자, 원래 변경할 때도 변경 인가인데 변경도 중지도 폐지도 인가를 받아야 되는데 간단한 변경사항은 신고사항이 있다는 겁니다. 단순 정정 또는 정관이나 사업시행계획이 변경돼서 앞에 게 변경돼 가지고 뒤에 관리처분계획도 같이 변경하는 사항, 이런 거는 당연히 바꿔야 되는 겁니다. 정관이나 사업시행계획이 앞에서 바뀌면 관리처분계획도 당연히 바뀌기 때문에 간단한 변경사항이다, 신고사항이다. 자, 매도 청구 판결문을 받으면, 판결문을 받으면 우리가 이행을 해야 되죠. 그런 이유 때문에 변경하는 거는 당연히 변경하기 때문에 변경 신고만 하시면 돼요. 자, 권리의무의 변경이 뭐냐? 조합원이 조합원지를 다른 사람한테 팔 수 있습니다. 권리의무가 변경돼서 조합원 그 이름이 바뀌고 그러면 이 분양 설계 자체가 수반되지 아니, 아니하는 범위 안에서 변경하는 경우는 간단하게 변경 신고한다. 자, 조합원의 명의가 바뀔 수 있습니다. 조합원이 가지고 있는 걸 팔아서 이렇게 권리 의무의 변경사항이 생겨가지고 예, 변경되는 경우라면 이 분양 설계가 바뀌지만 않는다면 간단하게 변경 신고하고 변경할 수 있다. 여기 사 번 같은 경우가 시험 문제 한번 나왔었어요. 권리 의무 변경이 있는 경우로 분양 설계가 수반되는 경우에는 이렇게 수반되면 안 되죠. 분양 설계의 변경은 바뀌지 않는 범위 안에서 이 분양 설계, 예, 이거는 변경되지 않는 범위 안에서 변경을 수반하지 아니하는 범위라면 경미한 사항으로 신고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게 계산착오로 인한 단순 정정, 정관이나 사업시행계획의 변경, 매도 청구 판결문을 받아서 변경하는 경우는 당연히 바꿀 사항이고, 자, 권리의무의 변경사항이 있었다. 조합원이 명의가 바뀌었다. 근데 이 분양설계의 변경이 수반되지 않는 범위라면 경미한 사항으로 신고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다음에 관리처분계획의 내용. 자, 관리처분계획은 분양설계를 해서 예, 누구누구 분양신청 한 사람한테 몇 평대 아파트를 준다. 그래서 이게 분양청 기간 만료일이 되면 분양받을 사람들 명단이 나옵니다. 그래서 누구누구 조합원 몇 평대 아파트, 이게 분양설계입니다. 분양신청 기간 만료일이 되면 분양신청한 사람들 명단이 나오고 그 사람들한테 누구누구 조합원 몇 평대 아파트, 이게 분양설계입니다. 분양 대상자의 주소, 또 분양 대상자가 앞으로 분양받을 예정대지 건물의 추산액, 앞으로 분양받을 아파트, 또 종전 토지 건물의 가격, 종전 토지 건물의 사업시행 인가 시점에 요 감정평가 가격을 적어주는 겁니다. 앞으로 분양받을 아파트, 종전 토지 건물의 예, 그 아파트, 종전 토지 건물 같은 것들의 가격을 관리처분계획 내용으로 포함시키고, 전체 사업비가 얼마큼 들어가고 조합원의 부담 규모, 부담 시기, 조합원들이 각자 내야 될 추가 분담금 이런 것들을 분양받을 아파트 가격, 종전 토지 건물의 가격 이런 걸 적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보류지 같은 것들이 있을 때 보류지의 명세, 그 다음에 그 종전 토지의 소유권 외의 권리, 종전 토지 이외에 소유권 말고 뭐 지상권, 전세권, 임차권이 있으면 그런 걸 보상해주기 위해서 소유권 외의 권리도 조사하고 손실 보상을 위한 이 권리 명세, 세입자에 대한 보상 규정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한 내용도 들어가는 거니까 이런 것들을 관리처분계획 내용으로 보시면서 분양설계, 이렇게 분양가 들어가는 표현이 나오면 다 이게 또 추가 분담금이 들어가면 관리처분계획 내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잔여분이 생기면, 분양신청 후 잔여분이 생기면 이 보류지 형태로 정하거나 조합원 외의자에게 일반 분양할 수 있다. 조합원이 아파트 분양받고 남는 잔여분이 있을 때는, 자, 이 보류지가 뭐냐? 조합이 내부적으로 가지고 있는 아파트 몇 개가 있다는 겁니다. 자, 보류지 아파트 형태로 조합이 내부적으로 보류 아파트 몇 개 갖고 있거나 조합원 외의자한테 일반 분양도 가능하다. 잔여분의 처리 방법. 그리고 자, 관리처분 계획을 만들면 시장군수 등한테 인가를 받아야 되고, 자, 이게 인가 신청 전에 삼십 일 이상 공람을 시켜서 예, 이해관계인 조합원들한테 의견을 듣고 인가 신청이 들어가야 됩니다. 관리처분계획 인가 신청하기 전에 삼십 일 이상 충분히 기간을 주고 조합원들의 의견을 듣고, 관리처분계획 인가 신청이 들어가면 인가 여부가 결정 통보되는 날짜도 삼십 일이니까 관리처분계획에서 어떤 의견 청취하는 기간이 있을 때는 삼십 일로 보시면 돼요. 관리처분계획 인가 신청 받기 전에 삼십 일 이상 공람을 해서 의견 듣고, 또 인가 신청이 들어가면 인가 여부가 통보 나오는 날짜도 삼십 일. 자, 잔여분에 대한 처리 방법, 관리처분계획을 시장군수한테 인가를 받는데 인가 받기 전에 삼십 일 이상 의견을 듣고 인가 신청을 내야 된다. 조합원들한테 삼십 일 이상 의견 들어서 처리하고 나서 인가 신청 들어가고 인가가 통보 나오는 기간도 삼십 일. 자, 우리 분양설계는 누구누구 조합원한테 몇 평대 아파트를 준다 이런 거니까 분양신청 기간이 만료가 돼서 분양받을 사람들 명단이 나왔을 때를 기준으로 분양설계 기준을 잡습니다. 참고로 그냥 봐두시고, 자, 육 번이 중요합니다. 자, 아파트를 몇 개 받을 거냐, 조합원이. 자, 예를 들어서 한 세대주가 또는 일 인이 하나 이상 뭐 다섯 개나 막 여섯 개 주택을 가지고 재건축 재개발에 참여할 수도 있습니다. 한 세대주가 여러 개의 주택을 가지고 있을 때는 그거를 일 주택만을 공급한다. 일 주택. 자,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일 세대주가 하나 이상, 그러니까 한 세대주나 일 인이 뭐 다섯 개의 주택을 가지고 재건축 재개발 사업에 참여했을 때는 당연히 하나를 받고 나머지 주택에 대해서는 현금 청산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공유, 공유. 두 명 이상이 하나의 주택을 공유하고 있을 때도 일 주택만 준다. 예, 나머지 이제 뭐 세 명이나 네 명이나 두 명이 주택 하나를 공유, 공유하고 있으면 주택 하나를 줘서 나중에 이제 새 아파트가 이제 입주가 돼서 그것도 공유 상태로 가지면 되는 거니까요. 자, 한 사람이 여러 개의 주택을 가지고 있거나 여러 사람이 하나의 주택을 공유하고 있을 때는 기본적으로 한 개만 주는 게 원칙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예외가 있습니다. 주의. 다음의 경우는 다음의 방법으로 공급할 수 있다. 자, 여기, 여기 주황색은 세 개까지 받는 거고, 여기 삼 번 같이 파란색은 그가 소유한 주택수만큼을 다 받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자, 일단 재건축입니다. 재건축. 자, 제가 아까 한 사람이 다섯 개의 주택을 가지고 있는 거로 보시자고요. 재건축에서 한 사람이 주택을 다섯 개를 가지고 재건축 사업에 참여했습니다. 자, 그럼 보세요. 자, 우선 과밀억제권역 안에 재건축일 때는 세 개까지 받고, 자, 과밀억제권역에 위치하지 않는 재건축이면 그가 소유한 주택수만큼, 근로자 숙소나 기숙사 용도로 쓸 때도 그가 소유한 주택수만큼, 국가나 지자체나 토지주택공사가 받을 때도 그가 소유한 주택수만큼인데, 일 번을 보셔야 돼요. 일 번. 과밀억제권역에 위치하지 않는 재건축일 때는 그가 소유한 주택수가 다섯 개면 다섯 개를 다 받고, 과밀억제권역 안에 재건축이면 세 개까지 받는다. 그런데 투기과열지구나 조정대상지역 묶여있으면 요 세 개 받는 거에서 인정할 수 없다. 예외. 하나 받는 건데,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요 그림 좀 보십시오. 자, 여기가 지금 서울이고 여기 인천이 있고 나머지가 경기도 지역이고 여기 나머지 바깥 부분은 지방입니다. 잘 보세요. 과밀억제권역은 여기 서울을 포함해서 서울의 근처의 경기도 지역이 과밀억제권역이에요. 서울하고 서울시 근처의 고양시, 의정부시, 구리, 뭐 하남 이런 데가 과밀억제권역이고, 나머지 서울에서 멀리 떨어진 경기도, 뭐 양주, 파주 이런 데는, 또 양평 같은 데, 가평 이런 데는 과밀억제권역이 아닌 성장관리권역이나 자연보존권역이란 말을 씁니다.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따라서. 자, 그럼 우리는 지금 보세요. 아까 과밀억제권역 안에서 재건축 사업 하는데 한 사람이 다섯 개를 가지고 있으면, 그럼 보세요. 여기가 과밀억제권역이에요. 과밀억제권역 안에서는 다섯 개가 있으면 세 개밖에 못 받는다. 일단 세 개. 재건축 사업할 때 나머지 두 개는 현금청산인데, 서울같이 투기과열지구로 묶여 있을 때는 세 개를 못 받고 다시 한 개로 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보시면 과밀억제권역 안에서 재건축 사업을 하면 한 사람이 다섯 개 있을 때 세 개까지 받는데, 다만 과밀억제권역 안에 서울시나 뭐 과천시 같이 투기과열지구로 묶여 있거나 조정대상지역 묶여 있을 때는 세 개 받는 거에 대해서 예외로 처리한다. 그러면 일단 하나밖에 못 받는다는 거예요. 이제 그림을 보시면 과밀억제권역 안에서는 재건축할 때 다섯 개를 가지고 있으면 세 개까지 받는데, 요 서울특별시 같은 투기과열지구에서는 세 개 받는 거에서 예외이기 때문에 하나밖에 못 받고 나머지가 다 현금청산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 과밀억제권역 바깥으로 나가서 재건축하면 여기 경기도의 성장관리권역이나 자연보존권역 이런데 과밀억제권역 바깥에 하고, 지방 쪽 강원도, 경상도, 전라도 같은 지방 쪽에서는 다섯 개를 가지고 있으면 한 사람이 다섯 개 갖고 있을 때 다섯 개를 다 받을 수 있는 거죠. 여기 다섯 개, 다섯 개입니다.
과밀억제권역 안에서는 세 개, 과밀억제권역인데 투기과열지구로 묶여있으면 한 개 받는 거죠. 이 그림을 잘 보시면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과밀억제권역 안에서 재건축이면 한 사람이 다섯 개 있을 때 세 개 받는다. 과밀억제권역 안에 서울시 같은 투기과열지구나 조정대상지역이 묶여있을 때는 샘주택 받는 거에 있어서 예외로 처리하기 때문에 하나만 받으라는 얘기, 한 개만, 하나만 받으라는 얘기입니다. 과밀억제권역이 위치하지 않는 재건축일 때는 우리가 소유한 주택수만큼 다 받으니까 다섯 개를 다 받을 수 있는 거죠. 과밀억제권역 바깥에 재건축 사업일 때는 이렇게 여러 개 받는 경우도 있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 한 주택을 두 개로 쪼개 받는 경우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건 재건축 재개발 공통인데 이거는 쪼개서 두 개로 바뀝니다. 예를 들어서 종전주택의 전용 면적이 백칠십 제곱미터다. 자, 종전주택의 면적이 만약에 뭐 백육십 뭐 이렇다는 거예요. 그러면 백 제곱미터짜리 하나 받고 육십 제곱미터 하나를 또 이렇게 나눠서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 보십시오. 자, 이 주택 공급은 재건축 재개발 둘 다 적용됩니다. 자, 종전 토지 건물의 가격이나 종전 주택의 면적이 전용 면적이 크면, 그러니까 종전주택의 전용 면적이 만약에 백육십이다. 그러면 백 제곱미터짜리 하나 받고 남는 육십으로 육십 제곱미터 이하의 주택을 하나 더 받을 수 있다. 재개발이든 재건축이든 종전주택의 전용 면적 범위가 크거나 종전 토지 건물의 가격 금액이 크면 그 가격 범위 안에서 두 개까지 받는데 하나 더 받는 주택은 육십 제곱미터 이하로 받고 삼 년간 전매 금지입니다. 대신 상속은 가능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종전주택의 전용 면적이 백육십이다. 백육십. 그럼 백육십 제곱미터에서 백 제곱미터짜리 아파트 하나 받고 남는 육십으로 전용 면적 육십 제곱미터 이하로 하나 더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더 받은 주택은 소유권 이전 고시일로부터 삼 년간 못 판다. 그 사이에 소유자가 이제 돌아가시면 상속은 되는 거니까 이렇게 팔십 제곱미터, 그 저기 육십 제곱미터 이하로 하나 더 받는 게 있다. 그래서 종전주택 전용 면적이 백육십이면 백육십에서 백 제곱미터짜리 하나 받고 남는 육십으로 하나 더 받는 경우가 가능하다. 재건축 재개발 큰 주택을 두 개로 쪼개 받는 형태도 두 개까지 공급 가능한 경우니까 일 주택 받는 거에 대한 예외로 처리하십니다. 요 조항은 재건축 재개발 다 들어가는 겁니다. 자, 사용수익의 정지. 자, 관리처분계획 인가고시가 떨어지면 소유권 이전 고시일까지 종전 토지나 건물을 종전의 권리자리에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 시행자가 동의해주거나 손실보상을 다 받지 못했을 때는 계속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철거 시기, 관리처분계획 인가 후 철거를 해야 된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여기 관리처분계획의 인가고시가 딱 떨어지면 이제 철거를 할 거기 때문에 요 사이 기간 동안은 사용수익 금지입니다. 종전의 토지 건물의 권리자들이 관리처분계획 인가고시가 있으면 사용수익 금지. 예, 다만 사업 시행자가 동의해주거나 예, 보상받을 돈을 아직 다 못 받았을 때는 종전의 권리자들이 종전 토지 건물을 요 기간 동안 사용할 수 있다. 자, 철거 언제 합니까? 철거. 관리처분계획 인가 후 철거한다. 관리처분계획 인가 후 철거하는데 미리 철거하는 경우도 있어요. 예, 관리처분계획 인가 전이라도 폐공가, 빈집이 생겨서 범죄 우려가 있거나 안전사고 우려가 있을 때는 여기 건물 소유자 동의와 관청의 허가를 두 개를 다 받아서 미리 철거할 수도 있다. 원래 관리처분계획 인가 후 철거하는 건데 관리처분계획 인가 전이라도 이 폐공가, 빈집이 생겨서 범죄 우려가 있거나 안전사고 우려가 있을 때는 건물 소유자 동의하고 관청의 허가를 두 개를 다 받아서 미리 철거하는 경우도 있다. 철거 시기, 사용수익이 중지되는 시기, 이렇게 노란색 예외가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감정평가사의 선정. 자, 이게 뭐냐면 이제 감정평가 법인이라고 조금 용어가 바뀌었는데, 자, 보시면 감정평가업자 선정을 언제 하는 거냐면, 자, 일단은 왜 하는 거냐면 종전 토지의 가격, 또 앞으로 분양받을 아파트의 가격을 평가할 때 감정평가사가 두 명 이상이 들어갑니다. 자, 이때 중요한 포인트는 감정평가 법인 등, 이게 감정평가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감정평가사나 감정평가 법인 등이 이제 들어가는데, 자, 재개발 사업할 때는 시장군수 등이 두 명 이상의 이 감정평가업자 등을 선정을 다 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재건축은 시장군수 등이 한 명 이상을 선정하고 조합 총회에서 한 명 이상을 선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도 시험 문제에서 한번 나왔던 개념입니다. 자, 재개발이나 개선 사업할 때는 감정평가 법인 등을 두 명 이상 선정하는데 모두 관청, 시장군수 등이 선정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재건축의 감정평가 법인 등의 선정은 한 명은 시장군수 등이 선정하고 나머지 한 명 이상은 조합이 선정하도록 되어 있으니까 재개발과 재건축의 감정평가업자 등, 감정평가 법인 등을 선정하는 그 주체가 재개발은 두 명 이상을 선정하는데 모두 시장군수 등이 선정하고 재건축은 한 명 이상은 시장군수 등, 나머지 한 명 이상 등은 조합 총회에 선정한다. 이 부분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책에도 좀 빠진 건데 좀 빠진 내용들을 조금 적으면서 아니면 이렇게 눈을 한번 좀 보십시오. 보시고 나중에 요약집이 나오시면 거기는 그런 부분들이 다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준공인가. 자, 시장군수 등을 제외한 나머지 시행자, 뭐 조합이나 토지주택공사 등은 공사 끝나면 시장군수 등한테 관련 서류를 내고 준공인가를 받아야 된다. 그럼 시장군수 등은 준공검사라는 검사를 내부적으로 해서 공사가 잘 완공됐다고 판단되면 준공인가를 내주고 공사 완료 고시를 해줍니다. 자, 사업시행자 조합은 시장군수 등한테 준공인가를 신청을 해서 받아야 되고, 예, 내부적으로 준공검사라는 걸 해서 준공인가를 내주고 공사 완료 고시. 자, 그럼 만약에 시장군수 등이 직접 시행자가 됐을 때는 그때는 준공검사 같은 거 안 하고 예, 공, 이 시장군수 등이 본인이 직접 시행자가 되면 뭐 준공인가, 준공검사 이런 거 없이 그냥 바로 공사 완료를 고시하면 되고요. 토지주택공사 등이 사업 시행자가 되었을 때는 다른 법에 따라서 자체적으로 준공인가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정비법상 준공인가는 받은 것으로 간주한다. 자, 이런 표현도 시험 문제에서 한번 나왔던 표현인데, 자, 아까 조합은 준공인가를 따로 받아야 되는데 토지주택공사 등도 원래는 준공인가를 받아야 되는데 다른 법에 따라서 자체적으로 준공인가 같은 걸 처리했을 때는 정비법상 준공인가를 받은 것으로 간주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시장군수 등은 준공인가 하기 전에 자, 미리 완공된 건물이 있고, 예, 이게 사용에 큰 지장이 없다면 입주 예정자가 미리 완공된 건물을 사용할 수 있게 사업 시행자한테 미리 허가할 수 있습니다. 원래는 준공인가가 나오고 소유권 이전 고시가 다 되고 나서 예, 입주자들이 사용을 하는 건데, 이게 준공인가 전이라도 먼저 완공된 건물에 사용이 지장이 없을 때는 입주예정자가 미리 사용할 수 있게끔 사업시행자 조합에게 미리 사용해도 좋다 이렇게 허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미리 사용할 수 있는 규정도 있습니다. 자, 사업시행자는 이제 준공인가 공사완료 고시가 나오면 예, 지체 없이 측량과 분할을 거쳐서 토지 등 소유자 조합원들한테 통지하고 새 아파트 쪽으로 조합원의 권리를 소유권을 이전해 줍니다. 소유권 이전 고시 다음 날 새 아파트 소유권을 취득하는 거, 효력 발생일. 소유권 이전 고시 다음 날에 소유권을 취득한다. 공사 마무리 절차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준공인가 공사 완료 고시. 네, 그럼 이제 지체 없이 측량과 분할을 해서 관리처분계획 내용을 통지하고, 자, 새 아파트 쪽으로 소유권을 이전해 준다. 소유권 이전 고시일 다음 날에 조합원들이나 뭐 일반 분양 받은 사람들이 소유권을 취득하도록 돼 있다. 소유권 이전 고시일 다음 날에. 자, 정비구역 해제는 관리처분계획을 만약에 수립하는 사업이라면 소유권 이전 고시일 다음 날에 정비구역은 해제가 됩니다. 조심할 거는 정비구역 해제가 소유권 이전 고시일 다음 날 해제가 되는데, 저 문제는 정비구역이 해제가 되더라도 조합은 계속 존속을 한다는 거예요. 예, 조합은 조합원들하고 청산금 주고받고 하는 업무가 남아있기 때문에, 자, 정비구역이 해제가 된다. 언제? 소유권 이전 고시 다음 날. 그래도 조합은 여전히 존속한다. 조합은 청산금 지급이 다 끝나고 사업이 마무리가 된 다음에 해산하는 거니까 조합은 해산하지 않습니다. 시험 문제 한번 나왔던 표현입니다. 자, 등기. 소유권 이전 고시 다음 날에 이제 소유권은 취득이 돼 있어요. 이제 등기 정리가 들어가야 됩니다. 자, 소유권 이전 고시가 되고 다음 날 되면 법률의 규정으로 이 조합원이나 뭐 일반 분양 받은 사람들이 새 아파트에 대한 소유권을 취득합니다. 그러면 이제 등기 신청을 지체 없이 해서 등기 절차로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청산. 자, 소유권 이전 고시가 있으면 종전 토지의 가격하고 분양받을 요 대지 건물, 요 차액을 청산금으로 징수하고 지급해야 된다. 소멸시효는 오 년이다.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좀 내용이 좀 길었지만 한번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고, 요 체계도에다가 관련 내용들을 조금 적으면서 해보시면 좋은 거니까 요 분홍색 체계도를 쭉 보면서 중요한 내용들을 파악하시는 겁니다.
저한테 이제 문자로 우편 주소 알려주시면 그 분홍색 체계도 보내드리고 무료로 이메일로 받고 싶으시면 이메일 주소 알려주시면 이 파란색 원고, 파란색 원고를 보내드리니까 집에서 프린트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열심히 공부해서 올해 시험을 다 끝내야 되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강의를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앞으로 제가 문제도 올려드리고 기출문제 같은 것도 올려드릴 테니까 열심히 유튜브를 보시고 공부 공부 열심히 좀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